본격적인 가을의 길목에 접어들었습니다. 가을은 어떤 계절입니까? 가을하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저는 가을이 되면 언제나 떠오르는 시가 하나 있습니다. 김현승님의 가을의 기도라는 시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텐데요. 가을의 기도. 가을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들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오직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 가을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나의 영혼 굽이치는 바다와 백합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뭇가지 위에 다다른 까마귀 같이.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라는 시구처럼 왠지 가을에는 기도해야만 할 것 같은 그런 계절인 것 같습니다. 풍성한 결실의 계절인데 풍성한 결실에는 언제나 밑거름이 필요한데 이 기도가 우리 영적인 결실의 밑거름이 되는 것 같아서 우리가 기도해야만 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또한 기도하기에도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기도하기에 참 좋은 계절인 듯합니다. 비옥한 결실을 앞두고 기도해야 할 것 같고 또 기도하기 좋은 계절 가을. 그런데 성경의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많은 믿음의 사람 또 기도의 사람 중에 한 사람 다니엘의 기도를 함께 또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선 다니엘이 지냈던 시대의 배경을 좀 살펴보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합니다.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돌이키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수없이 말씀하셨지만 깨닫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나라가 이렇게 망하게 되는 그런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먼저 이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졌을 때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점령을 당하게 됩니다. 뒤이어서 남유다도 나라를 잃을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오늘 이 다니엘서의 배경이 1장에 보면 유다왕 여호야김 왕의 시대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BC 약 605년경에 이 여호야김 왕이 국제 정서에 좀 의지해서 바벨론의 이렇게 의지한 것이 아니라 바벨론 대신에 애굽에 줄을 섰다가 바벨론이 지중해 세계를 제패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애굽에 이제 줄을 섰었기 때문에, 물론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느 나라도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지만 왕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애굽을 더 의지했다가 바벨론이 이제 강국으로 등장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바벨론이 유다를 점령하려 하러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비롯한 유다의 귀족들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혼란스러운 시기, 또 나라를 잃을 것 같은 아픔과 고통을 겪던 시기에 이제 이 다니엘은 바벨론에 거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제국의 식민지 정책의 일환으로 유능한 인재들을 이렇게 선발해서 바벨론화의 첨병으로 삼고자 약 3년간 교육시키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는데, 다니엘이 또 그 친구들과 함께 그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됩니다. 우리 다니엘서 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인데요. 다니엘서 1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비록 포로 신분으로 잡혀가서 바벨론식의 교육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다니엘은 1장 8절 말씀 보면 뜻을 정해서 왕이 하사한 음식을 거절을 합니다. 왕이 나를 먹여 살리고 내가 왕의 통치를 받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은 비록 포로 신분이고 바벨론식 교육을 받고 있었지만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는 정체성을 한 번도 잃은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과 자부심으로 그의 가슴은 언제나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다니엘에게 은혜를 얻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는데 아무도 해석해주지 못합니다. 주변의 신하들, 박사들, 내노라는 사람들에게 다 꿈을 해석해봐라는데 아무도 해석하지 못할 때 다니엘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그 꿈을 해석해냅니다. 그래서 왕이 감탄합니다. 야, 너처럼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자를 본 적이 없다 해서 다니엘을 아주 높여줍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 전역을 다스리게 하였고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들을 가르치도록 그런 높은 권한을 부여해 주었습니다. 다니엘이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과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얻게 하셨고 높임을 받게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바벨론이란 나라가 그렇게 오래가지 못합니다. 뒤이어서 메데바사, 페르시아 제국이 다시 서게 됩니다. 근데 나라가 바뀌는데도 이 다니엘은 그의 뛰어남과 탁월함이 인정을 받아서 계속해서 새롭게 세워진 나라에서 새로운 왕의 또한 총애를 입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주변의 신하들이 그것을 이제 시기 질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에게 흠이 없나 찾아봤는데 웬걸 흠이 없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 주변의 신하들이 다니엘이 항상 자기가 믿는 하나님께 기도한 것을 알게 되고 그것을 가지고 다니엘을 또 위험에 빠뜨리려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다니엘서 6장 말씀을 함께 봤는데요. 이것이 바로 오늘 이 말씀의 배경입니다. 다니엘서 우리 6장 6절에서 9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이게 다니엘을 위험에 빠뜨리는 것인지도 모르고 왕이 이 조서에 탁 도장을 찍습니다. 그래서 이 다리오 왕은 자신이 그토록 아끼고 신임하던 이 다니엘이 꼼짝없이 위기에 처한 상황인 줄을 전혀 모른 채 도장을 찍고 맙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위기 상황에 몰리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다니엘은 이런 상황임을 알고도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기도의 사람 다니엘이 보여주는 기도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다니엘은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될까요? 우리 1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의 기도. 먼저는 다니엘은 기도의 장소와 정기적인 기도 시간이 있었습니다. 자기 집의 윗방에서 전에 하던 대로 그리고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경건한 유대인들은 하루 세 번 아침과 오후 그리고 밤에 기도하였습니다. 다윗도 시편 55편 16절 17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기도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이렇게 고백하며 하루에 세 번 기도의 자리에 나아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경건한 유대인들이 하루 세 번 기도하는 습관이 있었는데요. 자, 그렇다고 다니엘이 단지 습관을 쫓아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습관을 쫓아 기도하기에는 자기가 처한 상황이 기도하는 것을 들키게 되면 꼼짝없이 사자굴에 던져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저 습관을 따라 발걸음을 따라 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절대로 어떤 위협 앞에서도 기도하는 것은 포기할 수 없다, 내려놓을 수 없다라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왜 중요합니까? 기도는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분께 마음을 쏟아놓고 그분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간구의 소리, 때로는 부르짖음의 소리, 때로는 너무 아프고 힘들어서 작은 신음 소리를 내요. 그 기도 소리마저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시간, 그 시간이 바로 기도 시간인 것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하나님 당신을 드러내시는 시간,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 사실을 너무도 잘 알았습니다. 기도야말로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고 하나님 그분이 위에서부터, 하늘 위에서부터 부어주신 은혜와 위로와 지혜와 능력을 공급받는 시간, 앞서 느부갓네살 왕의 그 꿈도 해석해 내었던 것도 다 훨씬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뛰어난 내노라 하는 사람들이 해석해내지 못했던 그 꿈을 해석할 수 있었던 그 이유도 비결도 바로 기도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은 어떤 위협 앞에서도 나는 기도하는 것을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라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집에 그 윗방에서 날마다 하루에 3번씩 그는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그 기도하는 것을 포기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라는 이 빌 하이벨스 목사님의 유명한 기도에 관한 저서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요. 너무 바빠서 정말 기도할 짬을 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기도해야 하는 것 아닐까요? 많은 일들을 처리해야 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그 많은 일들을 잘 처리할 수 있겠으며 또 많은 사람들과 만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수 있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처럼 바빴던 분이 계실까요? 그 예수님도 기도하는데 우선순위를 두셨습니다. 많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았던 하나님의 사람들도 다 기도하기를 힘썼던 사람들입니다. 바빴기 때문에, 많은 일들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만나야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그렇기에 기도하기를 힘썼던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얼마나 참 바쁘고 힘든 세상입니까? 그러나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가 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은혜 주시고 힘 주시고 지혜 주시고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우리 자녀들도, 시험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도 내가 공부할 시간이 없어서 기도할 시간이 없다가 아니라 기도하면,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부어주시기, 우리가 그 어떤 시간보다 기도에 우선순위를 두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장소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는 새벽 기도 시간에 기도할 수 있고, 그리고 오전에 그리고 낮에는 본당이 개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밤에도 10시까지, 그리고 수요예배 후에도 기도를 원하실 경우 더 하실 수 있도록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위로와 은혜를 누리실 수 있도록 한 깊은 배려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과 만나는 기도의 공간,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은 이처럼 기도의 공간이 있었고 정기적인 기도 시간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다니엘의 기도는 하나님을 향하는 기도였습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태양 숭배자들처럼 동쪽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했습니다. 예루살렘은 여호와의 성전이 서 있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상징하는 지성소가 있던 곳입니다. 즉 다니엘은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121편 1절 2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산을 향하여 눈을 든다 말씀하고 있습니까? 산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요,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만나주셨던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율법의 말씀을 그곳에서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상징, 여호와의 산, 그곳을 향해서 나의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 그분을 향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내가 처한 힘든 상황, 위기 가운데서 나를 도와주시는 분 하나님밖에 없으시다. 그래서 나의 도움 되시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드린다. 이것이 다니엘의 기도였습니다. 역대하 20장의 말씀 보면 유다 왕이 여호사밧 왕일 때 암몬과 모압 자손과 그리고 마온 사람들과 함께 연합해서 유다를 공격해 옵니다. 이 유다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큰 무리를 지어서 옵니다. 이때 여호사밧 왕은 이렇게 행동합니다. 역대하 20장 3절 4절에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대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호와께 낯을 향하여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호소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백성들 가운데 서서 여호사밧 왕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아무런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 알지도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어떻게 할 줄 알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할 줄 몰라도 주님만 바라보면 충분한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할 줄 몰라도 주님 그분만 바라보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 그분이 지혜를 주시고 도와주시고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자세이어야 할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만이 나의 도움이시요 위로자이시요 나의 소망이 되십니다. 나의 능력이십니다. 여러분, 어디서 누구에게 호소하겠습니까? 참된 위로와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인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819년에 아일랜드 이 더블린이라는 곳에 태어나서 명문 트리니티 대학을 졸업한 이 조셉 스크리븐이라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여인, 이제 20대가 돼서 아름다운 여인과 교제를 하다가 결혼을 약속하면서 행복한 가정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결혼하기 직전 날 신부가 익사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참 안타까운데요. 이 사람이 5년 뒤에 그 아픈 과거를 잊고 새로운 삶을 찾아서 캐나다로 떠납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주님 주시는 위로로 그 아픔이 이제 어루만져지고 새 삶에 적응해 갈 때쯤 하나님이 또 다른 한 여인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역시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우리 함께 행복하게 주님 섬기면서 삽시다, 이렇게 언약을 하며 결혼을 준비하고 있을 때쯤 이 두 번째 약혼자가 다시 결혼을 앞두고 결핵으로 세상을 떠나는 아픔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이웃 사랑과 섬김에 모든 것을 걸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아, 결혼은 내게 원하시는 것이 아닌가 보다 생각하면서 이웃을 사랑하고 어린 이웃들을 섬기는 것에 전심전력하며 살아가게 되었고, 그가 살던 지역에서 그를 산상수훈대로 사는 사람, 선한 사마리아인, 성자라는 별명으로 그렇게 칭함을 받을 정도로 그렇게 주님을 위해서, 주님 만나게 해주신 그 사람들, 이웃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아부으며 살아가고 있을 때쯤 사랑하는 여인을 두 번씩이나 잃은 그 아픔들이 다 이제 치유되어져 갈 쯤 어머니가 심한 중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근데 그럼에도 지금 자기가 맡고 있고 또 섬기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당장 달려갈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걱정과 근심, 누구에게도 이 자신의 처지를 쏟아놓을 수 없는, 하소연할 수 없는 무겁고 괴로운 마음이 그의 마음과 생각을 가득 채울 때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해야 될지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것밖에 없지 않겠는가. 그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서 그의 힘든 마음과 생각이 요동을 칩니다. 걱정, 근심, 이 두려움, 또 불안, 어찌할 수 없는 이 아픔과 이 상처들이 막 회오리칠 때 그 모든 마음들을 가져가서 주님 앞에 쏟아놓습니다. 주님, 주님 아시죠? 제가 지금 어떤 형편에 처해 있는지 주님은 아시죠? 그 어느 누구에게도 내 마음 하소연할 데 없고 쏟아놓을 수 없는 것도 주님 아시지요? 주님 아시지요? 주님 위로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주님이 가장 친한 친구처럼 곁에 함께 하시며 자신을 어루만져 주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 자신의 그 아픔을 부드러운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하늘의 위로로 가득 자기의 마음과 영혼을 채워주시고, 그래서 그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마음들이 다 가라앉고 주님이 부어주시는 하늘의 위로와 소망과 평강으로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그리고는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시를 이렇게 쓰게 됩니다. 이 시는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을 받는 찬송시가 되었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겨서 참된 위로 받겠네. 힘들고 낙심이 될 때 어디서 위로와 소망을 얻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구하지 않기에 위로와 소망을 얻지 못할 뿐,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을 향하여 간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넉넉한 위로와 소망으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가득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우리 좋은 친구와 위로자 되시는 주님, 하늘 소망으로 우리 영혼을 가득 채워주시는 주님, 그 주님께 마음을 쏟아놓고 기도하시며 그 주님이 주시는 넘치는 위로와 하늘 소망으로 가득 체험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다니엘의 기도였고요. 하나님을 향한 기도. 다니엘의 기도 세 번째는 감사의 기도였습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의 상황은 지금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억울할 법도 한데 그는 도리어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의 감사는 하나님을 감동케 했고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위기에 처한 다니엘의 구원을 얻고 다니엘을 모함하고 위기에 빠뜨려 했던 자들이 오히려 사자굴에 던져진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감사기도는 이처럼 놀라운 일들을 가능케 합니다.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한 상황에 내몰리게 됩니다. 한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게 되는데 바울과 실라를 쫓아다니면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여러 날을 괴롭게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오라 해서 이 귀신 들린 여종에게서 귀신이 떠나가게 합니다. 근데 이 여인이 이제 온전케 됐죠. 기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여종을 통해서 점을 치면서 수입을 얻던 이 주인이 화가 난 겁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고발을 합니다. 그들을 붙잡아서 관리들에게 끌고 가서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는 자라 라고 고발하여 상관들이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고 심하게 때려서 그들을 옥에 가둡니다. 얼마나 억울한 상황입니까? 복음을 전하려다가 그런 상황에 내몰렸으니까요. 그런데 그날 밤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며 찬송합니다. 감사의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상황과 환경으로는 도저히 그래야 할 수 없는 상황과 환경인데 바울과 실라는 감사하고 기도하고 찬송하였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막 땅이 진동합니다. 그리고는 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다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많은 죄수들이 달아나기도 하고요. 그런데 간수장이 잠들어 있다가 땅이 막 진동하고 있으니까 깨어서 보니까 이게 아주 큰일이 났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관리하던 죄수들이 다 도망갔나 싶어가지고 자결하려 할 때 바울이 그를 붙잡고 위로합니다.
그때 이 간수장이 얘기합니다. 선생님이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자결을 했던 이 간수장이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고백하고 구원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감사 찬송 기도가 그렇게 되도록 인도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와 상황이 녹록지 않고 어려움이 계속된다 하더라도 깊이 생각해보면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상황 그리 좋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죄사함 받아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부활, 영생, 천국의 소망을 가진 자가 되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게 될 때까지 또한 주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영원한 천국까지 인도해 주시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상황과 환경을 넘어서는 이 감사의 기도를 통해 모든 힘든 상황과 환경도 넘어서는 승리의 역사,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할 때 기도의 사람 다니엘처럼 기도의 장소와 정기적인 기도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사람이나 상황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고 바라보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도우심을 체험하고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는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